고암동 사이 년 유월 십이일 고영호입니다. 저는 저기 두 매우하고 아들 하나고 셋이 삽니다. 하루는 그냥 뭐 바깥양반은 나이가 많으니까 그냥 노시고 아들은 직장 댕기고 저는 여기 댕기고 그럽니다. 동기는 벌써 한 십 년이 넘었지요. 십 년이 넘었어요. 소개로 왔죠. 거기 이웃에 댕기는 노인네가 너 한 번 나가신다고 가서 나와 같이 일해볼래 그래가지고 가서서 하게 됐어요. 그렇죠. 보람 있지요. 애들하고 이렇게 뭐 대화도 하고 이렇게 뭐 선생님들하고 대화도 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뭐든지 보람이 있지요.
음,
아무래도 좀 보탬이 되지. 제가 용돈을 쓰니까요. <laughs> 아들이 주는 것 같고 용돈이 조금 적어 하니까 제가 벌어 쓰는 게 아무래도 좀 용, 많이 보탬이 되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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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직장생활을 안 했어요.
안 하셨어요?
네.
음,
저는 학교 안 다녔습니다.
안 다녔어요?
네. 우리 아버지가 옛날 노인 내려가지고 딸내미들 공부 가르치면 안 된다고 우리 아버지가 한문서당까지 하시면서도 안 가르쳤습니다, 저는.
아, 음, 음, 음.
그런 때가 아무래도 이제 손주들 키우고 재롱 부리고 그렇게 살림 이제 도닥도닥 불어나고 그럴 때가 제일 재미있지요. <laughs> 이런 얘기 못했는데 우리 집 양반은 생활력이 없어가지고 제가 조금 힘들었어요. 우리는 중매로 만났어요. 옛날에만 해도요. 음. 기억나는 거요? 싸운 것 빼 기억 안 나요. <laughs> 남자가 생활력이 없으니까 자연히 싸우게 되잖아요. 내가 힘드니까.
뭐 자식들한테 뭐 하고 싶은 얘기가 있지만 뭐, 뭐 지들만 잘 살면 되죠 뭐. <laughs> 하고 싶은 얘기를 어떻게 다 해요. <laughs> 선생님.